예. 왜 이것이 필요하냐? 좌선을, 명상을 40분, 50분 내지는 1시간을 앉았다가 끝나게 되면은 끝나는 자세를 바로 움직이지 말라. 몸을 풀어주고 움직여라 하는 것이 몸 푸는 동작이에요. 그럼 수많은 동작들이 있는데 이럴 적에 지금 젊은 사람들이 뭐가 잘 안 되냐 그러면은 이 다리가 수평이 잘 안 되고 있어, 지금. 몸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몸풀기는 명상을 30분에서 1시간 이렇게 끝나고 나면은 바로 움직이면은 몸에 균형이 이뤄져서 안 좋은 상태들이 종종 일어나길래 전부들 끝나고 나면 몸을 풀고 나서 일어나도록 그렇게 가르칩니다. 오늘은 왼쪽 다리가 위에 있기 때문에 왼쪽 다리 위에 있는 왼쪽 다리를 앞으로 당겨 가지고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수평 만드는 것을 좀 해주면 좋겠어요. 이게 수평 만들면 이게 이렇게 떨어져 있질 않고 이렇게 수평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그래 나중에 보면 이렇게 이 상태가 이렇게 마음대로 되도록 몸이 돼야 되니까 이게 꼭 이렇게 이루어서 이거를 몇 번 눌러줍니다. 그렇죠. 손으로 이렇게 눌러줘서 이걸 어느 정도 반복하고 나면은 이렇게 수평이 돼요. 이렇게 수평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발을 바꿔서 왼 발 위에 오른발이 올라갑니다. 올라간 이 발을 이렇게 끌어다가 올려줘요. 그러면은 또 여기가 먼저 이렇게 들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들리는 이 사람들은 이 두 군데를 놓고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서 이쪽 발을 누르고 이렇게 눌러서 그래서 이렇게 이게 수평이 되게끔. 그래서 나중에는 손을 안 쓰고도 자기 혼자 이렇게 혼자 이렇게 되도록 이러면 수평이 다 이루어졌죠. 그러면 이게 이제 이것을 첫 번째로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반가부좌를 다시 하고 나서 여기서 허리를 쭉 편 뒤에 이 배가 이 다리에 닿도록 이렇게 구부려 주면 됩니다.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구부려서 더 얼마만큼 구부리느냐, 앞 손을 앞으로 쭉 밀어내고, 그리고 내 운 몸을 손으로 끌어당기면 돼요. 그러면은 위에 몸이 이렇게 끌어내려가죠, 점점. 그러면 손을 점점 멀리, 더 멀리 가요, 손은. 그리고 또 끌어내리고. 그러면은 이 손이 더 이상 안 갈 때까지 몸을 계속 이렇게 구부려 줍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일어납니다. 일어나면은 이게 상당히 몸이 아주 유연하게 앞으로 이렇게 수그러졌으니까, 그 다음에 동작이 오른발이 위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방향을, 가슴을 이 오른쪽 무릎에다 갖다 대면 돼요. 오른쪽 무릎에다 갖다 이렇게 갖다 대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오른쪽 무릎과 내 가슴이 완전히 이렇게 일자가 돼서 이렇게 눌러주고, 그리고 이렇게 들고 일어나서 그 다음에 오른손을 뒤로 갖다 놓고 이 왼손이 따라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갖다 놔주면 돼요. 그러면은 이럴 때에 허리가 대단히 편안한 것을 느껴집니다. 허리가 이 자세를 계속 틈틈이 해준다면은 허리에 탈나는 일이 절대 안 생기니까 허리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이 자세를 꼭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서는 이 방향을 또 바꿔줘야 돼요. 왼쪽 발이 위로 올라가면은 이 상태에서 몸을 좌측으로 틀어서 이 가슴이 왼쪽 무릎에 닿도록 이게 무릎에다 손을 잡고 가슴이 이렇게 닿도록 해주면 됩니다. 이게 뭐 이게 몸이 이렇게 가슴이 딱 이제 닿으면은 딱 멈춰줬다가 천천히 일어나면 됩니다. 나중에는 이제 단전호흡을 하면서 하는데 그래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우선 이게 동작만 하면 돼요. 그리고는 왼손을 뒤로 가고 오른손이 또 이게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딱 돌려주면, 그러면은 아까 오른쪽으로 갔던 허리가 왼쪽으로도 똑같이 이렇게 틀어지니까 허리가 편편해진 것을 느낄 거예요. 많이 편안해졌죠? 예. 그러고 이제 일어나요. 일어나고 나서는 여기에서부터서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 쭉 뻗고, 이게 다리를 뻗고, 이 다리를 바로 이게 수그리면 참 좋은데, 젊은 사람들은 다 돼요. 그런데 나이가 좀 든 사람들 이게 참선시키려고 그러면은 잘 안 되니까, 그럴 때에는 오른발을 왼쪽 무릎 위에다 갖다 올려놓고 오른쪽 이렇게 하고서 몸을 구부리게끔 이렇게 자꾸. 그러면 이 가슴이 이 오른발까지 닿게끔, 가슴이, 예, 가슴이 닿게끔. 이게 나는 이게 지금 이제 어느새 이제 안 늙어서 되지도 않아. 여러분들 잘 되는구만. 그럼 이제 이렇게 잘 됐어요. 이제 잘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일어나줘요. 일어나주고 또 다리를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이제 왼쪽 무릎을 왼쪽 발을 이렇게 올려서 그래가지고 또 다시 하나 이렇게 자꾸 둘 이렇게 움직이면서 서서히 내려가는 훈련을 해보세요. 하나, 둘 이렇게 내려가면은 그러면은 이 발 위에까지 가슴이 닿게끔. 예, 가슴. 근데 예, 굉장히 예, 이게 예, 언제든지 몸이 예, 이쪽으로 가서 발이 여기 돼 있으면은 발꿈치가 거의 가슴에 닿게끔, 가슴에 닿게끔, 예, 이렇게 해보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발뒤꿈치 여기가 가슴이 닿게끔. 그래서 이렇게 됐게, 예, 또 다섯, 여섯, 여덟을 세고 나서 일어나요. 일어나고, 예, 그러고 나서 두 발을 펴고 두 발을 편 상태에서 예, 쭉 나가서 발가락을 잡고 손을 당겨 주세요. 그러면은 쭉 당겨줘서 여기가 예, 완전히, 예, 완전히 이게 이제 가슴이 이 무릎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대체적으로 헤아릴 적에 숨을 쉴 적에 8번 숨 셀 때까지 이렇게 멈췄다가 서서히 이렇게 일어나서 이게 멈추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올라가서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발을 이렇게 한번 놔보세요. 이렇게 놓고 나면은 여기도 뭐가 좀 잘 안 되냐, 다리가 이렇게 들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들리는 다리를 언제든지 이렇게 눌러서 이게 눌러줘요. 자꾸 눌러줍니다. 이걸 눌러주는데, 지금 나중에는 이렇게 혼자서 자기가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 누르고도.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눌러주라고요. 지금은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에도 이 가슴이 이게 발까지 내려가도록 이렇게 쭉 내려왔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몸을 풀어주고, 그러고 나면은 앉은 동작 자세는 어지간히 많은 자세들이 있어요. 많은 자세들이 있는데 몇 가지만 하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서서 하는 푸는 것을 한 서너 가지만 꼭 유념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서서 몇 가지 푸는 방법이 왜 필요하냐 그러면은 사람이 모르기는 하겠는데 지금 여기 발뒤꿈치 여기를 만져보면 내가 젊은 사람들보다 더 가늘어. 내가.